동두내 옛소리를 아십니까? 동두천시 무형향토문화재 제1호 동두내 옛소리를 아십니까? 옛 선조들의 삶의 희노애락이 가슴 깊은 울림으로 전해오는 우리네 옛소리. 여러분은 동두내 옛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동두내 옛소리는 예로부터 동두천 지역의 구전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말 그대로 옛날 소리를 일컫습니다. 벼농사가 주업이었던 농민들이 모내기, 김매기 등 힘든 농사일을 공동으로 하면서 고된 노동을 잊고 흥을 돋우기 위해 불렀던 소리. 조선 후기 벼농사가 본격적으로 보급됨에 따라 두레가 조직되고 그 두레꾼들에 의해 정형화된 소리로 자리매김해 현재까지 전해져 내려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동두내 옛소리에 대한 기록은 문화재청 전문위원이자 민요연구가인 이소라 교수가 지난 2004년에 펴낸 경기도 논맴소리 자료총서 제2권에서 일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교수는 책에서 긴 방아타령, 잦은 방아타령, 휘모리 타령, 우아활활 소리, 에넬렐 상사도야 등 동두천의 논맴소리를 당시 탑동, 광암동, 생현동, 상봉암동에 거주하고 있던 어두용, 김상우, 김성열, 김수근, 이채혁, 최상호, 최일상 씨로부터 채록해 소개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동두내 옛소리로는 모내기 소리, 애벌론 매는 소리, 두벌론 매는 소리, 세벌론 매는 소리, 에넬레 상사도야기, 새 쫓는 소리, 집터 닦는 소리, 상여 소리, 달고질 소리, 백중놀이 등이 있습니다. 동두내 옛소리는 경기소리를 대표하는 노랫가락인 창부타령, 청춘가, 방아타령 등과 같거나 거의 비슷한 가락으로 이루어져 있어 부르는 이나 듣는 이가 모두 신이 나고 절로 흥을 돋웁니다. 특히 매김말은 일정하게 정해져 있기보다 그때그때 분위기에 따라 재미있는 가사로 만들어 부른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 신명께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옛날 옛적 간날 가적 도장군이 탄생할 때 까불이 정성을 들여 비내리게 비나이다. 우리 마을 아낙네들이 지성으로 얼씨구 비나이다 저씨구 비나이다.
이처럼 동두내 옛소리는 모를 심고 김을 매고 수확을 하며 농사일의 어려움을 잊기 위해 또는 땅을 다지거나 상여를 옮길 때 여러 사람이 함께 보조를 맞추기 위해 일의 지루함과 고된 노동의 고통을 잊기 위해 버릇처럼 흥얼거렸던 노래입니다. 그러나 급속한 도시개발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논이 사라지면서 농요 또한 자연스럽게 자취를 감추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더구나 세월이 흐를수록 당시 농요를 부르던 소리꾼들이 나이가 들고 세상을 등지면서 동두내 옛소리도 점차 잊혀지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전승의 맥이 끊기는 듯하던 옛소리가 다시금 부활의 불꽃을 지폈습니다. 바로 지난 2008년에 동두내 옛소리가 동두천시 무형향토문화재 제1호로 지정된 것입니다. 이 같은 동두내 옛소리 부활의 중심에는 이채혁 회장을 중심으로 한 동두내 옛소리 보존회가 있습니다. 동두내 옛소리 보존회는 지난 1994년에 발족한 옛소리 동호인회를 모태로 2004년 7월에 창립된 문화예술단체로 명실공히 시를 대표하는 전통문화예술단으로 자리매김했으며 현재 정기공연 및 찬조공연을 비롯해 시민예술아카데미, 특성화 프로젝트 등을 통해 옛소리 전승 및 보급에 힘쓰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에는 경기도 용인시에서 열린 제17회 경기민속예술제에 참가해 2005년과 2007년 2회 연속 장려상의 아쉬움을 말끔히 털어내고 마침내 영예의 대상을 차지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동두내 옛소리 대중화에 대해서는 사실 여러 방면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데, 우리가 가깝게는 우리 회원들을 우선 더 좀 이렇게 보급을 시키고 또 회원들이 동두내 옛소리를 영원히 간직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동아리를 구성했고 또 청소년들을 가리켰고 또 이것이 청소년 애들을 가리킴으로 해서 걔들이 영원히 또 지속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러한 우리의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동두천시 향토 무형문화재가 돼가지고 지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동두천시에는 지금 도문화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두천시에 도문화재가 꼭 기필코 이루어져야 되겠다 하는 것을 각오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국가문화재, 소위 중앙문화재가 꼭 돼야 하겠다는 각오로 열심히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문화는 세대와 종교를 아우릅니다. 문화는 지역과 계층을 넘나듭니다. 문화는 나라와 인종을 초월합니다. 문화는 이념과 체제를 포용합니다. 그래서 문화는 위대합니다. 그래서 문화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지키고 보존해야 할 소중한 문화유산 동두내 옛소리. 선조로부터 물려받은 그대로 후대에 물려줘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